안녕하세요. 저희 소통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 소통만 하러 왔습니다.
맞아요. 방금 전에 이제 니키는 네, 네, 저는 오늘 녹음했는데 십 분 하다가 왔어요.
자고 있었고 오늘 녹음이 있었어요. 저도 한 십 분 정도만 하다가 자고 바로 왔어요.
저희가 이제 녹음 작업이 거의 다 끝났어요.
안무가 많이 남았죠.
네, 안무가 너무 많아 진짜. 근데 거의 일곱 시간 정도 한 것 같아요 오늘.
맞아요, 진짜로. 네, 어쨌든 안무가 좀 어려워요.
<laughs> 진짜 솔직히 죽을 뻔했어요. 뭔가 드대는 체력만 되게 많이 나가는 그런 안무인데 이건 힘들고 어렵고 한
네네네. 맞아요. 저는 수록곡 안무가 되게 좋아해요.
뭐, 아, 얘기하면 안 되죠.
네.
아, 근데 진짜 들려드리고 진짜 보여주고 싶고 들려드리고 싶은데.
아, 맞아요. 너... 네, 니키.
아, 이
제이 형이 빌려줬어요, 이거. 머리색을 바뀐 거예요? 머리색을 바뀐 게 아니라 그냥 모자를 쓴 거예요. 비니에 니키라 써져 있어서. 네.
희승이보다 니키가 더 컸어?
비슷하지 않나요?
아직, 아, 예, 똑같아요.
네.
아직까지는.
정원이 형이랑 선우 형이랑 그거 건강검진 갔을 때 신발 벗고 자잖아요.
컸어요?
네, 컸어요. <laughs> 진짜 많이 컸어요.
아, 어, 근데 진짜 많이 크긴 했어. 너 아일랜드 때 진짜 이 정도 아니었어?
진짜요? 더, 네.
거의 이 정도, 이거보다 더 작았어. 이제 일 년 됐는데 거의 십오 센티미터?
이제 일 년. 네네, 진짜 그 정도.
그 정도 컸잖아요.
아, 그리고 아, 진짜 티엠아이가 많네.
빠르네.
팔월 일일이었잖아요. 제가 한국에 가서 이 년이 됐어요. 팔월 일일에 한국에 왔었어요. 이천십구 년이요.
니키가 재능이 많네. 한국어도 잘하고 키도 빨리 크고.
선장님. 저 아직 뼈가 아파요. 계단 올라갈 때마다 아파요.
<laughs> 손...
손 크기? 제가 더 크네요.
이러면 너가 더 크겠다. 왜냐면은 손 크고 발 큰 사람이 키가 더.
네, 저 백칠십, 아니 이백칠십오. 형도 이백칠십오.
아, 그러면 나 이백칠십. <laughs> 아,
<laughs> 오, 많이 크고 싶지는 않은데.
부럽다 야. 많이 커라.
<laughs> 질문 주세요.
저희 뭐 질문 아니면 말할 게 없어요.
<laughs> 질문. <laughs> 진짜. 그게 할까요? 하나만 고르는 거.
밸런스 게임.
둘이의 케미를 보여드릴게요.
햄버거 or pizza.
오케이, 하나, 둘, 셋.
둘, 셋.
피자.
햄버거를
아, 진짜요?
싫어해요.
싫어해요.
예, 피자.
어. 피자 많이 먹자 저희 숙소에서.
그래도 그 피자 중에서 무슨 피자?
야식.
하나, 둘, 셋.
둘, 셋.
파인애플.
파야.
저희가 유일하게 팀 내에서 이제 파인애플 피자 좋아하는.
맞아요. 성훈이 형도 좋아해요.
성훈이 안 좋아해.
아, 그래요?
네. 제이가 그래도 좀 먹고 저희 둘이서 파, 파인애플 피자 엄청 좋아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어, 여름, 겨울. 하나, 둘, 셋. 겨울.
겨울.
<laughs> 너무 늦었네. 오! 드렁크 댄스 오, 기분 테이크.
야, 하나, 둘, 셋.
드렁크 댄스. 에, 진짜요?
기분테이크. 드렁크 데이즈는 끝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약간 아, 이거 너무 오래 했다 그런 느낌이 들고, 기븐테이크는 오랜만에 들었는데 진짜 좋더라고요.
네. 아, 맞아요. 어제 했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근데 기분테이크 얼마 전에 했잖아요. 일본.
아, 맞네.
일본 데뷔 때.
Day One or Carnival. 아.
자켓 사진을 할까요? 자켓 사진?
자켓 사진 뭐가 더 잘 나왔는지.
오케이.
아, 이거는 하나, 둘, 셋.
네.
카니발.
아, 저 데이원이. 카니발 때는 좀 신기한 거 많이 했잖아요. 젤리 같은 거 들고 형 <laughs> 감자튀김 했어.
맞아요.
네, 생각보다 화제가 많이 됐더라고요.
맞아요.
안 먹었어요. 안 먹었습니다.
하나쯤 먹지 않았어. <laughs> 아, 그
아, 그거 눅눅해가지고 먹지도 못해.
몇 개 먹었어요?
진짜 많았잖아요.
당연히 먹었지.
진짜.
바로 앞에 감자튀김 있는데 어떻게 안 먹어? 처음에 이제 깔기 전에 있어가지고 먹어도 되냐 해서.
네. 아, 오케이, 이 정도?
네, 오케이. 여기, 여기까지 할까요? 다른 애기들은 뭐 하고 있어?
다른 다 갔어요?
퇴근했습니다. 빼고 다 갔어.
와, 보고 있어요? 좀 치우고 있어요. <laughs> 숙소, 네.
정리해놓으세요.
청소하고 있어요.
저희 V앱 하고 있으니까.
네.
아무튼 여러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V앱을 저희가 맏막즈가 처음으로 해봤는데 앞으로도 이 조합으로 찾아올 수 있으면
네, 봐주셔서 감사하고. 네. 네, 좋겠습니다.
찾아오겠습니다.
찾아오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맏막즈였습니다.
이 <laughs> 막주였습니다.
<laughs>